그러니까 켰다.
들어가자.
우리도 켜.
하나, 둘, 셋. 가자. 스킬 올려. 들어가자. 육 일단 발목 잡았고. 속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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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주.
천천히 올린다. 잠깐만, 잠깐만. 어.
이, 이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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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부터.
나 수폭이야.
나 수포.
아, 다 수폭인데 이거?
아, 면제 안 나갔어.
아, 이거 죽었다.
나 근데 존나 멀리 왔거든?
자, 이 번
기다려봐.
일 공절, 일 공절.
나 풀어주고 가면서.
나 터진다.
가자. 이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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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부터.
어, 뭔데?
내가 소부할게.
나 멀어.
어.
이 발목.
일 번 속박이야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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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일 번.
일 발목. 아, 발목.
공절.
아이.
나이스.
쓴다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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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굴렀다, 굴렀다.
나이스. 이겼다 이거.
사 번 안 골랐어. 사 번.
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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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가. 이까.
어, 나이스.
저기 주변 몇 개 받았어? 나 하나밖에 못 봤어.
사.
다.
나 분파야.
어. 들어가자.
나 창고 쓸 거야.
하나, 둘, 셋. 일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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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가자. 뭐야, 나 죽었어. 불러줘.
일 번 터졌어.
일, 이, 이 넉백.
이 번.
소부하는 중.
오케이.
번 나이스.
이 번 터졌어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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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삼 번 본다.
삼 가는 중, 삼 가는 중.
나 터지나? 육 번이 엉덩이였어.
사 가는 중, 사 가는 중.
아, 아 뭐야. 아, 피 없었는데, 씨, 갑자기.
오 번 단, 오 번 단지 쳐놨어. 오 번 단지 쳐놨어.
사 발목이야, 사 발목이야. 나이스. 오 가는 중.
나 회피로 존나 피한.
백 없거든? 나 스킬도 없어.
스킬 올려. 하나, 하나, 둘, 셋. 들어가자. 들어가자. 오부터, 오부터 살살, 오부터 살살, 오부터 살살. 반격 찍어놨고.
수폭?
이가 이다, 이가 이다, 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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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.
나 잘 봐.
이 끊었어.
일가야 돼,
같이, 같이.
나 죽었다.
일가야 돼, 일가야 돼, 일가야 돼, 일가야 돼, 일가야 돼.
이 아직 안 죽었어. 이 안, 이 아직 안 죽었어. 이 아직 안 죽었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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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저거, 충해집변.
나 일 번 볼게. 나 일 번 볼게.
일가야 돼.
일 번 까줘야 돼.
아, 죽었어.
이 개피, 이 개피, 한 대만, 한 대만, 이, 한 대.
이 죽었어.
이 한 대.
이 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일.
일, 일,
일
나 터졌다.
일 개딸,
넉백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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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일 넉백, 일 넉백.
일 개딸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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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나 소부하는 중, 소부하는 중.
사 번 화대포, 현상이
육 번이 소, 육 번.
이거 육 번, 육 번 부활, 육 번 부활했어.
받는다.
이 번, 이 번 일어난다.
오케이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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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자.
이 번, 이 번, 이 번 잡았어.
나이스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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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나이스.
나 사 번 볼게.
오 번 한 번만. 한 번 소부다.
공절. 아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
일 가자. 일 가는 중.
잠시 하고 나 잠시 하고.
일 번.
나 죽었다.
풀어주면 돼. 풀어주면 되고. 육부터 가보자. 사부터 가도 돼. 사부터 가도 되고. 가까운 것부터 가봐. 사 가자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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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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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가자. 어우, 씨발, 간결 때려.
찍어줄게.
나이스.
다 컷.
다 죽었어.
오 가면 돼.
오 간결.
그냥 찍지 마.
내가 찍었어, 내가 찍었어.
삼 번 볼게. 삼 번 볼게.
안 찍어도 돼. 안 찍어도 돼.
삼, 삼 번
안 찍어도 돼, 이거.
안 찍어도.
볼게.
삼,
이미 찍었어. 이미 찍었어.
삼 번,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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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
괜찮아, 괜찮아.
삼 번.
삼, 삼.
삼 번 죽었어.
어, 안 찍어도 돼. 더 이상 찍지 마.
건강 빼고 있어. 뺐어, 뺐어, 뺐어. 육, 육, 육.
아, 넉백 왜 이렇게 길어, 씨발.
가자.
일.
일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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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부터.
일, 십.
나 진짜 스페야. 나 스페야.
이가야 돼, 이가야 돼, 이가야 돼, 이가야 돼, 이가야 돼.
일 잡았어.
나 이 번 나만 걸렸다, 나만 걸렸다.
나 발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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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목.
오케이.
나 버려, 나 버려, 나 버려, 나 버려.
이 발목, 발목.
여기서 삼, 여기서 삼까지 같이 가.
어?
야, 소부할게.
나, 어.
어, 야, 씨발, 중에 씹혔어.
지옥 관계 한다.
소부 끊겼다.
나 이제 가는 중, 나 이제 가는 중.
일 가면 돼, 일 가면 돼, 일 가면 돼, 일 가면 돼.
그냥 해도 돼?
그냥 해도 돼.
그냥 해도 돼.
아우, 미안해.
사 가는 중, 사 가는 중.
사 번 지옥이야, 형, 지옥. 근데 은총 들어가, 어차피.
해가하고 이런 거.
스킬 올리자.
얘네도 근데.
하나, 둘, 셋. 오 살살, 오 살살. 이부터 가자. 이부터 가자.
아, 스폭이다, 스폭이다.
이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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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부터.
나 수폭이야.
어.
나 공절 구른다. 안 굴렀다.
아,
풀어주고.
아!
아까 못 찍었다.
나이스.
아.
풀어주면 돼. 와서.
공절 한 번 더.
아,
아, 근데 한 번 더야 이거.
아, 이거는 조금 선 넘네, 씨발.
근데 거기 이제 풀리잖아. 이제 풀리잖아.
어, 일부터 가보자. 일부터 가보자. 일부터 가봐.
공절 없어.
일부터 가봐.
공절 없어.
일부터 가봐.
예.
나 터져.
정민 영절이다. 기다려. 내가 풀려 이제.
나 살 수 있거든, 이거? 나 살 수 있어.
힐했어. 힐했어.
이부터 가봐. 이부터 가봐. 이부터 가봐.
소부 해보는 중, 소부 해보는 중, 소부 해보는 중.
이부터 가봐. 이부터 가봐. 이부터 가봐.
정물 들어간다. 제발.
한 번 소부 중이야.
아.
한 번 소부 중이야.
소부 다 들어갔다.
형 들어갔어요?
나이스. 어, 들어왔어.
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
아, 씨.
일 번 봐야 돼. 일 번.
어, 거기는 살아있는 사람 불러봐봐.
일 번.
일 번?
일 번 가는 중.
일 번, 일 번. 이 번.
사 가자.
이거 삼 번 안 굴러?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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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아, 아, 씨발.
이 번 죽었어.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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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사 번 볼게.
나 죽었다.
사심폭.
누가 나 찍어줘봐.
나이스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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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뛰어.
나이스.
야, 안 죽어도 돼,
이거 나 안 나거든.
잘 뛰었다, 이거.
안 죽어도 돼. 이겼어.
누가 나 찍어봐.
나 방패 나 한 번만? 나 방패 한 번.
아니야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아, 이겼어.
소부하고 있어.
한 번, 한 번 침묵.
삼 가는 중, 삼 가는 중.
삼 가면 돼. 이거 삼 계속 가면 돼. 나이스. 육 가자.
아. 아. 아, 그만 때려. <laughs>
대역반, 대역반.
올 거야, 올 거야. 집중해. 나 이 발목, 나 이 발목.
이 번이 대역이야? 나 일 발목.
일부터 가, 일부터 가, 일부터 가, 일부터 가, 일부터 가, 일부터 가. 일부터 가.
응달, 아, 끊겼고.
나 다.
이건 나한테 끝까지 오거든. 이건 내가 그냥 내가 쭉 빠진다.
아, 나 죽었다.
어, 우리 사거든? 일, 일 충이 없어?
이가,
일 다이.
나 즉변.
이가 봐, 이가 봐, 이가 봐, 이가 봐. 공절, 공절, 공절. 쏠 수 있나? 나이스. 이가 봐.
아!
와, 사 번이 개프리딜하네.
나 좀 멀어.
이거 진 건가?
일 가는 중, 일 가는 중. 아, 이거 죽었어.
호가 안 들어갔네?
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.
소보 왔다, 소보 왔어. 아, 소보 왔는데?
일단 일이나 잡아볼까?
근데 나도 굴러있거든.
아,
되나? 일부터 가보자.
안 될 것 같은데?
안 된다.
응, 일부터 가봐, 그냥.
이거는 다병진 됐다.
어, 특별 받았다.
나이스.
오케이.
극변의 성각 다 빠졌어. 주변 두 개 다 빠졌고.
나
하나, 둘, 셋,
가자.
왼쪽.
가자. 가까운 거부터 갈 거야. 나 오 발목 잡을 거고, 오 발목 잡을 거고.
일?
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.
이 발목?
이거 해줘.
아, 잠깐만.
나 나무, 나 나무.
이 잡았다?
일 가자, 일 가자, 일 가, 일 가, 일 가, 일 가, 일 가.
일 공절.
아, 나 아무것도 못해. 나 땀이었어.
풀어주면 돼. 일 가면 돼, 일 가면 돼.
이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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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.
나 나무. 아.
이 마차, 북한 마차.
이게 했어.
이 가는 중, 이 가는 중, 이 가는 중.
이 개피, 이 개피.
나 죽었어.
소부하는 중.
이 개피.
다
소부 들어갈 듯?
잡았어.
잡았어.
일부터, 일부터, 일부터.
얘, 얘네 소부하고 있는 것 같아.
일부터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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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
잠시만, 뭔가.
응달.
삼, 삼, 삼.
아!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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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굴렀다, 굴렀다, 굴렀다.
나이스.
나 죽었고, 오 번 안 굴렀어?
오 번 볼게.
나이스. 오버 가는 중, 오버 가는 중.
오, 넉백.
소부 해줘.
잡아.
사 번에 육 번 잡으면 돼.
갈 거야, 갈 거야, 갈 거야, 갈 거야. 갈 거야. 일 가자.
일 번 질주 없다. 일 번 질주 없어.
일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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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가자.
나 수폭. 나 수폭이야. 그냥 해, 그냥 해.
나이스. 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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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.
일 잡았어, 이.
나 나무?
이 넉백.
바로 삼 가자.
터져.
나이스.
바로 삼 가, 바로 삼 가, 바로
아, 나 터졌어?
나 침묵이야.
삼 가, 바로 삼 가.
내가 풀어줄게. 기다려봐.
잘 버텼다.
나이스. 사 가면 돼, 사 가면 돼.
이 번.
오케이, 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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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자.
이, 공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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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절!
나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나 골랐다, 나 골랐다, 나 골랐다.
이 잡았어, 이 잡았어.
나이스, 나이스. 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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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왜
육 번 부활, 육 번 부활비, 육 번 한 번만. 오케이.
죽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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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어.
가자.
저기 빠져 있을래? 이거?
일 갈 거야, 일 갈 거야, 일 갈 거야. 오발목, 오발목. 일 가자, 일 가자, 일 가자, 일 가자, 일 가자, 일 가자.
일 번 뭐, 일 번 뭐.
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. 나이스.
이 발목, 이 발목.
야, 야, 야. 공절 빠졌다, 얘.
바로 삼, 바로 삼, 바로 삼, 바로 삼, 바로, 바로, 바로 삼.
야, 야, 마도, 마도.
삼 대, 아, 아.
공절! 들어갔다. 들어갔어, 들어갔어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이게 답이네, 씨발.
와, 이거 근데 이거 괜찮다.
오겠다, 오겠다, 오겠다. 일 가자, 일 가자, 일 가자, 일 가자, 일 가자.
지옥.
단결 한번 찍었어. 일 가, 일 가, 일 가, 일 가, 일 가, 일 가.
일 너무 긴데? 앞공절 아니네.
야, 공절인가? 공절이 나도 굴렀다.
나 골랐다, 나 골랐다.
나도 굴렀다.
이 번이 굴렸어.
나 멀어, 나 멀어.
잡았어. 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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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,
버려, 버려. 나 버려.
나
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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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.
야, 삼 후보, 삼 후보.
일단 이가 봐. 삼 멀어서 괜찮아.
삼, 사, 오 버려, 삼, 사, 오 버려.
삼 멀어서 괜찮아.
어디까지 가도, 씨발.
일 번 봐야 돼, 일 번 봐야
이번
이,
야, 계속 풀어줘,
돼.
연결,
계속 풀어줘.
이 연결, 이 연결.
정민아. 풀어줄게, 풀어줄게.
날 이는 잡았어.
오케이. 삼 가자. 삼 가자고. 삼 가자고. 일 번만 조심해.
야, 일었다.
일 번 봐야 돼, 일 번.
일 일일 공절, 공절.
나이스. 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.
잡았어, 잡았어.
와, 사 번 개새끼.
침묵이야. 나 이거 후방 정화하지 마, 정화하지 마, 정화, 정화하지 마, 이거.
나, 나 사 번 볼게, 나 사 번 볼게.
야, 공절.
싶은데?
일 가자.
아. 네, 사 잡았어.
야, 이 번 일어났다.
이야, 이, 이.
이 번 내가, 내가 병신 만든. 야, 사 번, 사 번 봐줘.
나이스. 사 봐줄게,
사 번 봐, 사 번.
사 보는 중, 사 보는 중.
이 새끼 맞아야?
사 봐줄게.
아, 원결이구나.
어, 맞아야. 계속 맞아야 돼. 끝까지 맞아야 돼.
좀 줄게.
나 해가 쓴다.
나 발목 돼.
나 수정 안 들어왔어.
나야.
이 발목.
오 번
찍었어.
컷.
병신이야.
그랬어.
찍었어, 찍었어. 일부터 가봐.
오 번, 왜야, 오 번, 씨발.
일 번.
나이스. 삼.
공절.
나, 나 주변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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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야, 이거 다 굴러, 다 굴러, 다 굴러.
나 나무, 나 나무.
나이스.
어, 괜찮아, 풀어줄게, 풀어줄게. 해보자.
어?
음. 스킬 올려? 하나, 둘, 셋. 일부터 갈 거야. 오 한번 간결 한번 찍을 거고.
일 멀다.
이거 불을,
이 번.
나 살아. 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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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,
이 번, 나
이가, 이가, 이
이가, 이가.
넘어온다.
이가
이가, 이가.
이거, 이거.
뭐야, 죽었다. 불러줘.
이.
어, 아, 아, 제발.
이 가는 중, 이 가는 중.
나 쳐맞는 중.
이 뛰었어.
나 방패야, 나 방패야.
나 마차? 한 번 연결 중이야, 나.
이 충이 없거든, 지금.
나 방패야, 일단. 아, 씨발.
뭐 가는 거야? 이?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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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공절.
이, 이 공절, 이 공절.
야, 공절, 공절, 공절.
아, 안 걸려, 안 걸렸다.
나 걸렸어.
아, 이거 딜이 안 나온다.
이거 쳤네?
어.
소부하는 중, 소부하는 중, 소부하는 중, 소부하는 중.
돌면 안 되지.
어.
다 들어갈 듯, 다 들어갈 듯.
방어야, 나 방어야. 해봐.
아니, 가고 있는데 이 한 대거든?
가자.
아, 씨발.
가자. 이가자, 이가자, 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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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.
방 한 번만, 방 한 번만, 진짜 제발.
간다. 해골 직변 빠졌어?
일 가자. 일 가, 일 가, 일 가, 일 가, 일 가. 공격 뛰을 거야.
속박이야, 이거 속박이야.
공격 뛰을 거야. 공격 뛰었어.
일 발목, 일 발목.
삼 가자. 바로 삼 가, 바로 삼 가, 바로 삼 가, 바로 삼 가.
삼, 삼 층에 없어.
나 죽었다.
얘 충이 없다.
삼 층에 없어.
얘
중에 없어.
삼 넘어져.
발목, 얘 발목. 나이스. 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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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.
이, 이.
나이스. 오 가자. 오 가자, 오 가자.
사 번 뛰었어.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
소부하는 중.
사 번 공결.
오케이, 사 번 오케이, 확인. 사 번 확인, 사 번 확인.
공결 침묵. 공결 침묵.
육 번 개피, 육 번 개피.
오 잡았어, 오 잡았어, 오 잡았어.
가봐가. 오케이, 나이스.
이거 어떻게 이겼노?
이거, 해가 썼다.
가자, 가자, 가자. 일부터 갈까, 일부터 갈까, 일부터 갈까, 일부터 갈까. 가자.
수폭이다, 나 수폭, 수폭.
일 가.
나한테 수폭.
어, 나 뭐야. 나 깼다. 근데 나 까거든?
나 잔, 잔다, 나 잔다.
일 번 나 옆에.
나 마차, 마차랑래야.
공절, 공절, 이 번 공절.
일 가는 중.
나 굴렀다.
아, 나 둘렀다.
일 넉백.
나이스, 일부터 가. 일 까면 돼, 일 까면 돼, 일 까면 돼.
나도 공절.
그냥, 그냥 계속 계속 쭉 빠졌다,
그냥 계속 일 까면 돼, 계속 일 까면 돼.
굴렀다, 굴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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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렀어.
쭉 빠졌다 온다, 쭉 빠졌다 온다, 쭉 빠졌다 온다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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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일 번 넘어져, 일 번
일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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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만.
이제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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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
넘어져, 넘어져, 넘어져.
잡았어.
삼, 삼, 삼. 삼 죽여야 돼, 이거.
나 살았어, 나 살았어.
어, 여기구나.
어.
마타도 너 그냥 신나게 펴라. 이거 맞, 맞았을 때.
오 번 진망 없고.
어이, 너무 멀어.
사
사 가자, 사 가자, 사
다 잡았어.
번, 사 번
가자.
여기, 여기 이 번 일어났는데 내가 혼자
봐.
육 가자, 육 가자, 육 가자, 육 가자.
처리할게.
하나씩 온다, 애들. 오는 거 가, 오는 거 가, 그냥.
이 번 잡았어, 이 번 잡았어.
오 번 간결. 수장 썼다. 나도 수장 쓸게.
관결을 우리가.
스킬 올려. 가자. 가자. 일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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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부터.
일 빠진다, 일 빠진다. 이가자, 이가자.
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.
야, 야, 발목 한 번만. 영도 한 번만.
일 들어와.
일 가자, 일 가자, 일 가자.
잡았어?
공절. 한 번 구를 듯.
나이스. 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, 삼 가면 돼.
구를 듯, 구를, 구를.
나이스.
아, 씨발. 공결 쓰면 안 되는데.
나 공격 아꼈어.
공절 아껴라.
해가 없어, 여기 해가 없어, 상대.
가자, 스킬 올리고. 오, 발목 잡았어. 이 가자.
오 번 진짜 병신이다. 아무것도 없다.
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, 이 가자.
빙.
나이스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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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아, 씨발, 신약 먹었는데.
야, 소바하고 있어, 소바하고 있어, 소바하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일 번 가줘야 돼, 일 번.
어, 씨발 한 번만. 아.
일 가는 중.
제발.
일 번 넘어져, 일 번 넘어져, 넘어져.
오
이거 나거든?
삼, 삼,
번 도핑 질주.
죽었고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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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나야, 이거 나야, 나야, 나야.
야, 나 한 번만 찍어줘봐. 어.
아니야, 했어.
일 번 방어.
강호. 사 가자, 사 가자, 사 가자.
나 수폭이야?
잡아, 잡아.
공절 고를 듯? 아, 한 번 그냥 절망?
삼 번, 삼 번 본다.
다시 삼 가자. 오케이, 나이스.
삼 번 뛰었어, 삼 번 뛰었어.
다 침묵이야, 다 침묵이야, 다 침묵이야.
절망이야, 절망이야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 번 없다, 이 번 없다.
야, 사 번 개피, 개피. 죽였다.
다 잡았어, 잡았어.
죽였어, 이거.
오 번 성광이야.
삼 가는 중, 삼 가는 중, 삼 가는 중, 삼 가는 중.
어, 나이스, 나이스, 성강.
넉백?
단죄야, 단죄야, 오 번.
육 가자, 육 가자, 육 가자.
아, 오 번 불쌍해. 성광 지금 두 번째 걸려서. 한, 한 싸움에 성광 두 번은 좀
일 번.
나 오 번이랑 맞다이주.
심한 거 아니야?
아,
일 번 가자.
오 돌진이야, 오 돌진이야.
가자. 일 가야 돼, 일 가야 돼, 일 가야 돼, 일 가야 돼.
와, 씨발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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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들아, 미안.
공절? 아, 씨발. 야, 떴다, 떴다. 나 죽었다.
이
일 번 내가 봤어.
누가,
갈 수 있나, 이거 갈 수 있나?
가는 중.
소부하는 중.
이 넉백, 이 넉백.
아, 씨발, 떨어져. 일 번 공절한다.
어, 어, 어.
나야. 나 죽었어, 불러줘.
이 심포?
이 번.
공절?
내가 찍을게, 내가 찍을게.
이거 다른 애들 고를 듯.
이 번, 이 번, 이 번 보자, 이 번 보자.
이 발목 잡을게.
이 번 가는 중. 육 가자, 육 가자, 육 가자, 육 가자, 육 가자, 육 가자.
한 번 투속도 맡아야?
오 번 안 봐도 돼, 오 번 안 봐도 돼. 오 번 속박이야.
한 번 투속도
삼
이 번 죽었고.
맡아야.
가자, 삼 가자, 삼 가자, 삼 가자, 삼 가자.
일 번 왔어, 일 번.
상치 먹었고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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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격파. 오 가자, 오 가는 중, 오 가는 중.
나 다,
나 자, 나 자.
가는
나 다 가는 중.
너 절망.
중, 오 가는 중.
아, 나 삼 번, 나 삼 번.
아, 나자, 나자.
아, 만화가 이렇게 딸리냐.
야, 오 번 마더스 딛고 있니?
녹여!